안녕하세요, 찰리입니다. 오늘은 어, 월마트의 삼조 구천오백삼십억 원짜리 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실수가 아니라 실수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 실수인지 아니면 어, 실수가 아닌지에 대해서는 영상 마지막에 한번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월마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한때는 뭐 지금도 그렇지만 유통업계 최강자로 불리면서 어, 유통 세계에서 군림을 하고 뭐 월마트 대표, 그러니까 창업자도 뭐 세계 최고 갑부 반열에 오르기도 하고 했었는데요. 아마존이 급성장하면서 유통업계 최강자가 아니라 오프라인 유통업계 최강자라고 수식어가 바뀌었다가 이제는 과거 유통업계 최강자라고 수식어가 바뀌었습니다. 근데 과거라고 할지라도 아직도 아마존보다 훨씬 그 매출은 높아요. 그 아이고 지금 이천십팔 년도 제가 기록을 찾은 게 얼마 안 돼서 그런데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월마트 매출이 오백십사 billion 달러고요. 그러니까 오천백사십억 달러고, 그다음에 아마존이 이천삼백삼십억 달러이기 때문에 절반도 안 돼요, 아마존 총 매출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거에 이제 최강자 이런 식으로 불리고 있죠. 그러니까 실제로 비교를 해보면 아직도 아마존이 최고이긴 합니다. 아무튼 아마존이 이천십구 년도에 자포스라고 하는 되게 유명했던 쇼핑몰인데, 자포스, 포스라고 하는 사이트를 인수하면서 온라인에서 세력을 굉장히 크게 키우는 거를 보면서 월마트도 온라인에 들어갔으면 좋을 텐데, 그 온라인에는 그때는 아직 이렇게 관심이 없었었어요. 그러다가 이천구 년 이후에 아마존이 매출이 원래 뭐 한 뭐 팔십억 달러 정도에서 한 백억 달러 넘어가고 이백억 달러 넘어가고 이런 걸 좀 보면서, 아, 온라인에도 뭐가 있나 싶어서 이제 아, 온라인에 우리도 이-, 들어가야겠다 하면서 월마트 닷컴을 만들고 열심히 이제 경쟁을 했었는데 잘 안 되다 보니까 이 jet.com이라고 하는 그때 당시 되게 유명한 사이트가 아마존에서 피곤함을 느끼던 사람들이 넘어가는 사이트라고 다들 얘기하던 게 jet.com이거든요. 그거를 이천십육 년도에 인수를 합니다. 삼십삼억 달러에 인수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이 가격이 그래서 이제 제목에 삼천구백오십, 아니 삼조 구천오백삼십억 원짜리 실패냐 아니냐 이걸 썼던 이유가 삼십삼억 달러 인수를 해서 그래요. 대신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 일 분기에는 그 분기 공시 자료에 이제 더 이상 Jet.com을 유지하지 않겠다 하면서 Jet.com에 있는 직원들은 전부 다 월마트로 집어넣어서 이제 한 회사로 운영을 하겠다 이러면서 Jet.com을 없애겠다고 얘기를 해버리죠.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삼조 구천억, 거의 사조 가까이에 사들인 회사를 이천이십 년에 그냥 버리는 거죠. 그래서 언뜻 보면 실수 같아요. 실수인지 아닌지는 제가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 Jet.com이 어떤 이 인수되기 당시에 어떤 회사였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어, 이천십사 년도에 마크 로어라고 하는 사람이 창업한 회사입니다. 그 이 사람이 뭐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사 년 전에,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 이천구 년인가 이천십 년인가 정도에 그 다이퍼 닷컴이라고 하는 회사를 그 실제로 이제 이 모 회사죠. 모 회사 이제 퀴즈라고 하는 회사인데, 퀴드시라고 하는 회사를 오백사십오 밀리언 달러에 웃기게도 이제 아마존에 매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아마존에 회사도 팔고 월마트에도 회사를 판 유일한 사람이에요. 되게 특이한 경력을 가진 사람인데, 아무튼 퀴츠에다가 오백사십오 밀리언에다가 다이퍼닷컴을 팔고 나서 마크 로어라는 사람이 아마존은 계속 빨리빨리 배송에 대해서 되게 좀 신경을 쓰고 있는데, 배송이 좀 느리더라도 상품을 더 싸게 판다면 구매할 의사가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jet.com이라는 회사를 이천십사 년도에 설립을 하게 돼요. 결국에는 엔타이 아마존이죠. 아마존과 정반대 스펙트럼에 있는 회사인데, 아마존은 너, 네가 지금 구매를 하면 네 손에 최대한 빨리 상품을 쥐어줄게 라고 하는 회사고, Jet.com은 네 손에 조금 더 늦게 가더라도 최대한 싸게 팔아줄게 라고 하는 회사예요. 근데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배송 시간에서는 차이는 있지만 customer service 측면에서는 Jet.com이 훨씬 더 어, 높게 평가를 받고 있었고, 그래서 아마존에 좀 피로도를 느끼고 있던 사람들이 Jet.com으로 많이 옮겨왔었고, 그 다음에 아마존에서 판매를 하던 사람들 중에서도 좀 짜증이 많이 난 사람들이 Jet.com으로 옮겨와서 판매하고 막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좀 성공 가도를 다시 한번 다이퍼 닷컴, 뭐 퀴치닷컴을 판매하고도 또 비슷한 이커머스 업체인 Jet.com을 이제 설립을 한 다음에 다시 성공 가도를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 이제 표가 불편함을 감수한 할인이라고 하는 그런 표를 내걸고 Jet.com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예전에 이제 다이퍼 닷컴 혹은 퀴치닷컴을 운영하면서 사실 이 사람이 배우지 못한 게 엘티브이랑 씨에이씨 문제를 전혀 해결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워낙에 고객들로부터 환영을 받았었고, 그래서 고객이 너무나 많이 늘어나니까 원래 연회비를 사십구 점 구구 달러를 받고 있었거든요. 거의 아마존 프라임이랑 똑같죠. 근데 고객이 워낙 많이 생기다 보니까 연회비용도 안 받는 거예요. 더 이상. 더 이상 안 받고 그리고 그냥 너네한테 이제 싸게 팔아줄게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운영하다 보니까 특히나 씨에이씨 문제가 되게 좀 깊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겠지만 엘티브이는 lifetime value죠. Lifetime value고, 그러니까 고객의 lifetime value고, 씨에이씨는 customer acquisition cost. 그래서 이거는 고객을 모집하는 단가고요. 이거는 고객이 됐을 때 그 사람이 향후에 우리 고객이 안 되는 시점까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총 우리에게서 구매할 매출액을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씨에이씨는 엘티브이보다는 당연히 낮아야겠죠. 근데 이때 당시에 이런 거에 대한 그 스터디가 많이 없었고, 특히나 Jet.com은 어, 엘티브이 자체도 무시하고 씨에이씨 자체도 굉장히 무시하던 되게 유명한 회사였어요. 그래서 어, 월스트리트 저널에 그 당시에 보고된 바에 의하면 Jet.com이 이백칠십오 점 이백칠십오 점 오 달러를 판매할 때마다 이백사십이 점 구일 달러를 손해를 보고 있다라고 보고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이백칠십오 점 오오 달러를 팔면 순액으로 이백사십이 점 구일 달러를 손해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총 한 오백, 오백십 몇 달러를 손해를 보고 있었겠죠. 그래서 전혀 이 엘티브이랑 씨에이씨에 대해서 <laughs> 고민을 안 하고 판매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지난주인가 지난주에 한번 캐스퍼라고 하는 업체도 이런 비슷한 실수를 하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이 온라인 업계에서는 되게 흔하게 있는 실수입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쿠팡이라고 하는 업체가 뭐 매출 얼마까지 가면, 아니 쿠팡이라고 하는 업체가 이제 팔 때마다 손해잖아요. 사실 거기도 지금 단 한 번도 이익을 낸 적이 없는 회사인데 계속해서 소프트뱅크라고 하는 되게 물주로부터 뭐 이조씩 투자받고 막 계속 투자받아가지고 그 외형만 늘리고 있는데 언제 수익이 날지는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매출이 느는 속도보다 영업 이익이 느는 속도가 더 빨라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하고 있거든요. 얼마나 큰 규모의 경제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가 전 국민이 오천만인데 여기서 더 규모의 경제를 할 수 있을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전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똑똑한 분들이니까 알아서 하시겠죠. 하지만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사람이 이게 이커머스 업체든 아니면 저처럼 강의를 하는 사람이든 아니면 다른 걸 하는 사람이든 이 두 가지 Question을 먼저 해결을 하고 스케일링을 해야지, 그렇지 못하면 계속해서 손해만 나서 어느 순간은 이제 투자자 자금, 자본만 다 날리고 더 이상 비즈니스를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아무튼 근데 그때 당시에도 이 사람도 투자를 되게 많이 받았었는데 회사가 이백억 달러 매출 수준에 들어가면 수익이 나는 구조다라고 되게 자신 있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천팔 년도에 아마존, 그러니까 십 년 차 때, 아마존의 십 년 차 때 달성한 수치였기 때문에 이 사람 말이 맞았으면, 그리고 아마존이 비슷한 traje, trajectory로 갔었으면 이천십사 년도에 설립한 회사니까 이천이십사 년에 가야 수익이 나는 회사였던 거죠. 이게 아마 월, 그 월마트가 Jet.com을 인수한 다음에 지금 현재 없애버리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어요. 또 그렇고요. 그다음에 브랜드도 조금 힘들었는데 Jet.com은 아마존만큼 큰 브랜드가 아니었어요. 아마존은 십 년 가까이 얘네가 사업을 영위하면서 아마존이라고 회사 이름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Jet.com은 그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아마존에서 짜증이 나거나 아마존의 고객 관리에 좀 서운해했던 사람들이 가는 회사이긴 했었지만 그래도 아마존에 비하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브랜드 파워가 되게 약했었고, 창업주도 이걸 알고 이천십팔 년도에 이건 이미 월마트로 넘어간 상황에서지만 브랜드를 relaunch를 하는데 이때 젯블랙이라고 하는 새로운 그 고급형 할인 플랫폼으로 거듭나려고 했습니다. 근데 이게 에쿠스가 현대차인지 제네시스인지 저는 아직도 헷갈리거든요. 예, 그런 것처럼 고객들을 헷갈리게 하면 결국 브랜드 이미지 자체도 되게 헷갈리게 돼요. 그 작년인가 재작년에 갭이라고 하는 회사가 그 크리스마스 시즌에 로고를 바꾼 적이 있거든요. 그랬다 일주일 만에 다시 원래 로고로 <laughs> 돌아왔는데 그거 하는데 이백만 달러가 들었대요. 근데 이런 식으로 고객을 계속해서 이제 가르치면서 혹은 고객에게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relaunch를 하는 건 성공 케이스가 꽤 많지만, 그렇지 않고 이렇게 맘대로 아무렇게나 해버리면 실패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할인 업체면 사실 할인을 해야지 고급 상품을 할인한다는 건지 아니면 모든 걸 할인하는데 우리 브랜드 그 플랫폼 자체가 고급형이라는 건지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식으로 이런 그 relaunch를 해버리면 오히려 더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직도 저는 얘네 relaunching한 게 비싼 상품, 명품 상품들을 할인해서 팔겠다는 건지 아니면 할인해서 파는 플랫폼이지만 우리는 좀 더 고급형이라고 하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것도 실패로 끝났습니다. 이거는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뭐 아까 전에 쿠팡도 말씀드렸지만 아마존을 벤치마킹하고 있는 많은 이커머스 플랫폼들이 분석을 할 때 이 범하는 오류 중에 가장 큰 거거든요. 그거 가장 첫 번째가 아마존을 단순히 이커머스 업체로 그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마존은 이커머스가 아니라 뭐 이커머스가 가장 매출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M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이커머스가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영업이익에서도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맞지만 지금 아마존이라고 하는 업체가 인프라 쪽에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마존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쇼핑몰인데 그 쇼핑몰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서버도 필요하고 그 안에서 뭐 알고리즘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 뭐 다양한 인프라가 필요하거든요. 그 트래픽을 다 받아들일 만큼 어 뭐 아까 말한 서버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뭐 특별 특별한 시기에 할인을 한다든지 그 고객들에게 이메일을 보낸다든지 그 구매된 게 잘 그, 그 창고로 정보가 잘 전달이 된다든지 그다음에 인벤토리가 들어올 때 그거를 다시 데이터베이스에 잘 연동을 한다든지 뭐 이런 다양한 인프라가 필요한데 그런 거를 자체적으로 개발을 하면서 인프라가 어쨌든 단가가 떨어지잖아요. 그거를 외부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사실 이 클라우드 마켓을 주도한 면이 없잖아 있어요. 아마존에서 지금도 클라우드 업계에서는 일 위 업체고 심지어 구글보다도 앞서가는 업체거든요. 그 알리바바라고 하는 회사는 아마존을 거의 백 퍼센트 똑같이 따라했기 때문에 거기는 수익이 되게 잘 나는데 쿠팡처럼 혹은 이런 jet.com처럼 혹은 월마트처럼 단순하게 이커머스 업체로서 이커머스의 경쟁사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들어온 업체들이 아마존만큼 퍼포먼스가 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얘네들은 그런 인프라를 자체적으로 조달하기 때문에 단가가 굉장히 낮은 편이고 특히나 이 규모의 경제에 의해서 제삼, 제삼자 다른 회사들에게도 서비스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커머스 쪽에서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다른 데서 수익을 이제 벌어들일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조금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그 배송 쪽에서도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페덱스라고 하는 되게 오래된 그 업체가 작년인가 올해 총가에 그 배송 계약을 끊었잖아요. 배송 계약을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마존에서 에프비에이가 잘 돌아가는 이유가 이미 백 몇십 개에 달하는 창고가 미국 전역에 있는 것도 그렇지만 동부 서부를 가로지르는 그 자체 비행기들이 있어요. 얘네가 트럭으로만 배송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큰 거는 다 비행기로 왔다 갔다 하고 급한 건 비행기로 계속 보내는데 수십 대의 비행기 그리고 자체 공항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알지 못하고 단순히 아 얘네들이 배송을 페덱스를 통해서 하는구나 라고만 생각했던 업체들은 지금 다 힘든 거죠. 그 아마 jet.com이라는 업체도 단순하게 매출을, 그러니까 규모 경제를 통해서 이익을 낸 게 뭐 이백억 달러 수준이면 우리도 이익이 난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결국에는 삼성전자를 상대로 그냥 단순하게 전자제품 업체가 아, 우리도 이 정도 하면 삼성만큼 이익을 낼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실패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아마존은 사실 funnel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커머스를 통해서 이 funnel로 사람들을 많이 보내서 그 뒷단에서 뭐 에프비에이도 쓰게 하고, 그다음에 클라우드 서비스도 쓰게 하고, 뭐 아마존 킨들도 쓰게 하고, 그다음에 아마, 아마존 subscription 서비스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아마존 프라임이니 뭐 아마존 티비니 또 뭐 있지? 뭐 여러 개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쓰게 하는 사실 약간 top of funnel 광고용 그런, 그러니까 그 들어오면 아마존의 ecosystem에 들어오는 순간 그 안에서 모든 걸 소비하게 만드는 그런, 그런 식의 좀 마케팅을 펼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요즘은 들 정도로 되게 많이 그 후단에서 단순하게 그 쇼핑몰을 통한 매출이 아니라 그 후단에서 아까 말씀드린 엘티브이를 극대화하는데 신경을 많이 썼는데, 단순한 이커머스 업체는 아마존처럼 엘티브이를 다양화할 수, 엘티브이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전략을 다양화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손해를 많이 보는 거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이었는데 월마트가 인수한 다음에는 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이 월마트가 아마 저 jet.com을 인수했을 때 이천십육 년도에는 그 온라인 매출이 월마트의 온라인 매출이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근데 이천 년대 초반에 그 이천 년에 월마트 닷컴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 십육 년 동안 전체 매출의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니까 분명히 도움이 필요했던 것 같긴 해요. 그죠? 근데 어, 시가총액도 이천십오 년에, 그러니까 요쯤 되는 시기에 시가총액이라고 하면 이제 주식시장에서 팔리고 있는 월마트 주식의 총 금액 합이랑 아마존의 총 금액 합을 비교했, 비교했을 때 아마존이 앞서 나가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천십팔 년까지 단 한 번도 아마존이 전체 매출에서 월마트를 이긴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매출도 더 많이 나는 상황인데 주식시장에서는 아마존이 훨씬 더 높게 평가받고 있다는 거죠. 그건 한번 생각해 봄직한 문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유통업계의 최강자로 받아들여지려면 온라인 사업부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에 인수를 해서, 아, 이천십 년, 이천십사 년인가? 예, 십육 년 맞나 보다. 예, 인수를 해서 이천이십 년에는 지금 그 온라인 판매 비중이 십오 퍼센트까지 늘, 늘었습니다. 꽤 많이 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한 회사에서 십오 퍼센트 늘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전 세계에서 유통업으로 가장 매출이 많이 나는 회사가 십오 퍼센트 늘었, 십오 퍼센트로 늘었다고 하면 엄청나게 큰 매출 비중이잖아요. 그래서 몇 년 만에 성과치고는 굉장히 대단한 그런 성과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jet.com의 직원들은 월마트로 편입이 되고 jet.com이라는 회사는 이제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월마트의 실수인가 아닌가를 이제 판단하기 위해서는 단순하게 삼십삼억 달러라고 하는 이 금액만 보고는 판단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천십, 이천십육 년에 매출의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던 온라인 매출 비중이 이천십오 년에는 어, 십오 퍼센트까지 늘었잖아요. 그러면 이 십이 퍼센트가 단수, 당연히 삼십삼억 달러 이상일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아마 회수를 하고, 특히나 이제 이익으로 보면은 여기에서 회수를 하고 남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월마트라고 하는 사이트를 더 크고 랭킹 유리하게 바꿔놓았기 때문에 아예 백 퍼센트 실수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나 이제, 어, 아마존도 사실은 <laughs> 마크 로어라고 하는 사람 업체, 아까 전에 말씀드린 퀴치라고 하는 업체 있잖아요. 퀴드시를 어, 칠 년 만에, 여기는 이제 월마트는 사 년 만에 없었지만 여기서는 칠 년 만에 사업부를 접었거든요. 온라인에 가시면 확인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마크 로어라는 사람이 만든 업체를 아마존 인수해 간 다음에 칠 년 후에 아, 그 이 회사를 이익이, 이익을 나게 하기가 너무 힘들어, 힘들다. 그래서 우린 접는다라고 그, 그 신문사랑 인터뷰한 게 있어요. 그리고 월마트도 사 년 만에 접었고. 그러니까 마크 로어라고 하는 사람이 문제면 문제지 <laughs> 아마존이나 그 월마트는 큰 문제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시점까지도 아마존이 인수한 회사들 중에서 가장 큰 회사였거든요. 이 퀴치라고 하는 회사가, 마크 로어라, 마크 로어라는 사람이 아마존에 판 회사가 그 시점까지 아마존이 사들인 업체 중에서 가장 큰 금액으로 사들인 업체였어요. 근데 그걸 칠 년 만에 접었고, 삼십삼억 달러짜리가 월마트에서 가장 큰 인수건인지는 모르겠으나 그 작은 인수건은 아니겠죠. 근데 마크 로어라는 사람은 거기에도 팔고 또 사 년 만에 접었으니까 이 사람이 만든 회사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면 들었지, 아마존과 그 월마트는 자기네가 뽑을 만큼 뽑았거든요. 그래서 어, 손실이 나는 업체를 인수했을 때 이런 일이 좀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자기네보다 약한 브랜드 파워를 인수를 하면서 이 사람들이 노린 거는 노하우를 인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jet.com처럼 월마트에 비하면 아마존이랑 비교했을 때도 브랜드 파워가 딸리는데 월마트랑 비교하면 훨씬 딸리겠죠. 근데 그런 업체를 인수해서 우리가 jet.com을 인수하면서 월마트라는 브랜드를 키워보자, 이게 아니라 jet.com을 인수하면서 걔네들이 여태 이렇게까지 급격하게 온라인 사업부를 늘린 노하우를 우리가 사보자라는 거였겠지, 뭐 매출이 이 정도까지 늘고 그런 것까지는 기대도 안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그런지 아닌지 모르지만 그 온라인 업계에서 이제 유달리 자주 발생하는 경쟁자를 인수를 해서 싹을 잘라버린 행위가 됐을 수도 있죠. 아마존 같은 경우는 아 얘네가 원래 퀴치라고 하는 회사가 자회사가 네 개인데 각각 그 niche에서 가장 큰 사이트였거든요. 그거를 다 인수를 해가지고 칠 년 만에 버려버리는 거니까 그 안에서 팔리던 모든 상품을 아마존에 집어넣고 껍데기는 버리는 거니까 사실은 싹을 잘라버리는 행위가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그 월마트도 뭐 아마존이랑 하는 것도 버거운데 이 빠르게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는 Jet.com이라는 회사를 미리 인수를 해가지고 없애버리고 이제 양강 체제로 이제 운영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고요. 이건 뭐 그건 제 생각인데 아무튼 월마트를, 월마트가 Jet.com을 인수한 게 백 퍼센트 실수는 아닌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월마트는 아직도 오프라인 업계에서는 일 위고, 그죠? 그 아마존은 온라인 업계에서 일 위고, 여기가 아마존이고 여기가 월마트고, 근데 이쪽은 온라인 업계로 뛰어들었고 이쪽은 오프라인 업계로 뛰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존 같은 경우는 홀푸드를 인수하고 아마존 고를 론칭하면서 이제 굉장히 오프라인에 많이 투자를 했고, 그리고 온라인 쪽은 뭐 당연히 우세하고요. 그 하지만 월마트도 온라인 쪽을 Jet.com을 인수하면서 많이 키워서 지금 이천십육 년 대비 매출이 칠십 퍼센트 이상 뛰었고 아마존보다 성장세가 두 배나 빨라요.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이천이십 년까지, 이천이십 년 말까지 전국의 천육백여 개의 월마트 매장에서 온라인 주문을 하면 그 배송을 그 오프라인 매장에서 보내는 걸로 지금 바꾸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존 같은 경우는 fulfillment center가 지금 백칠십오 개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피인수 법인이 사라진다고 해서 월마트가 뭐 크게 뒷걸음 치는 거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거의 뭐 지금 비등한 상황인 것 같고, 오히려 반대로 아마존과 온라인에서 많이 차이가 줄어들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는데요. 전체 매출 규모에서는 또 아마존이 월마트를 따라오고 있는 형국이긴 하지만 향후 몇 년 동안 이제 월마트가 총 매출면에서 아마존을 당연히 압도하겠지만 서로 이제 전장에 뛰어들어서 싸움을 벌이는 게 결과를 좀 어떻게 갈지 점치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튼 어 제가 알에이 연기를 준비하면서 third party seller의 <laughs> 서러움을 많이 이해하게 돼서 사실 뭐 피엘 셀러라고 서러움이 없진 않지만 과거에 알에이 셀러들이 왜 이렇게 많이 월마트로 이전했는지를 좀 배우게 됐거든요. 그래서 필요 이상으로 그 긴 내용이 되긴 했는데 전체적인 부분을 봤을 때 어, 월마트의 Jet.com 그 사업부를 접는 거는 실수는 아니다라고 보여지지만 뭐 어느 업체가 이길지는 두고 봐야겠죠. 근데 이건 좀 다른 문제긴 하지만 혹시나 알에이 연기를 하시는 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면 그 아마존이랑 월마트 양쪽에서 파는 방법에 대해서도 향후에 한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좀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월마트의 삼조 구천오백삼십억짜리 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